안녕하세요. 제주 유나이티드 팬 여러분, 남기일 감독입니다. 지난 시즌 우승, 기쁨, 환희의 순간을 팬 여러분과 함께 한 것에 대해 대단히 영광이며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난 시즌의 기쁨을 뒤로하고 어느덧 새로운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불과 일주일여밖에 남지 않은 지금 우리 선수들은 누구보다 열심히 땀 흘리고 있습니다. 승격을 이뤄냈던 기존 선수들의 실력 있는 선수들이 합류한 현재 팬 여러분께 직접 보여드릴 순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 시즌 우리 제주 유나이티드는 정상을 향해 갑니다. 강등의 좌절을 이겨내고 승격의 벅찬 순간을 함께 해준 팬 여러분들을 위해 그 고마움에 보답하는 방법은 우리 선수들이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스스로 성장하고 팀적으로 강하게 뭉쳐 앞으로 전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제주 유나이티드는 정상을 향해 갑니다. 코로나로 힘겨운 지금 축구가 탈출구가 되기를 희망하며 경기장에 많이 방문하셔서 제주 유나이티드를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